오늘 스승의 주일과 청년 주일인데 진심으로 축하하고 또 귀한 사랑과 섬김 늘 감사드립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축복합니다. 네, 우리 말씀 제목을 따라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솔라 스크립투라로 사세요. 솔라 스크립투로 사세요. 네, 우리가 솔라 스크립투라로 사세요 라고 인사했는데 그 뜻이 무엇인가 아는가요? 아, 모르는가요? <laughs> 제 원고 대본에는 역시 동성교회 대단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laughs> 1517년에 일어난 위대한 종교개혁의 3대 모토가 있었습니다. 라틴어인데 그중 첫 번째가 바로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성경으로. 두 번째가 솔라 피데오, 오직 믿음으로. 세 번째가 솔라 그라치아, 오직 은혜로 였습니다. 그렇다면 왜 종교개혁이 일어나야 했으며 그 중에 첫 번째가 솔라 스크립투라였을까요? 중세시대를 가리켜 중세 천년 암흑기라고 말합니다. 19세기 가장 저명한 기독교 역사학자인 필립 샤프가 8권으로 그의 기독교 교회사 전집을 썼는데 여기에 종교개혁의 배경을 다음과 같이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교황제도는 세속화되고 이기적인 폭압으로 전락해 그 멍에는 점점 견딜 수 없게 되어갔다. 교황들의 도덕성은 잠시 개선된 것을 제외하고 1492년부터 1521년 사이에 그 어느 시대보다도 점점 더 악화되고 있었다. 알렉산더 6세는 불법의 괴물이었다. 율리우스 2세는 영혼들의 머리, 목자라기보다는 정치가요 전사였다. 그리고 레오 10세는 종교보다는 이교의 문학과 예술의 부흥에 훨씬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심지어 복음 역사의 진리성을 의심했다고까지 말해진다. 한참 더 부패 타락상들이 나온 뒤에 있는데 생략하고 마지막 한 대목을 읽어보겠습니다. 경건이 외적인 것으로 변질되어 형식적인 주기도문과 아베마리아 암송, 금식, 자선금 기부, 사제에게 고해, 성지순례와 같은 기계적 행위들을 수행하는 것으로 축소되었다.
선행은 질보다는 양에 의해 측정되었으며 보상이라는 이기적 이익에 호소하는 공로의 원리에 의해 오염되었다. 죄의 용서를 돈을 주고 살 수 있었다. 수치스러운 면죄부 판매가 성 베드로 대성당의 건축을 위해서는 물론 더러운 이익을 위해 교황의 재가 아래 행해졌으며 이것이 종교개혁과 로마 교회에 대한 무서운 심판의 시작이 되는 도덕적 분노를 폭발시키는 원인이 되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한마디로 중세교회가 완전히 타락하고 밑바닥까지 무너진 것입니다. 영화로 제작된 마틴 루터를 보면 루터가 독일어로 성경을 번역을 하니까 로마 카톨릭 교회에서 이단자라고 그렇게 선포하면서 죽이겠다, 생명을 위협하는 그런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로마 카톨릭은 신구약 성경뿐만 아니라 또한 수많은 외경들을 인정했습니다. 더 심각한 일은 교회의 전통과 전승 기록물들을 성경과 거의 동일한 위치에 놓고 말았습니다. 가장 사악한 일은 성경과 전통과 이 전승을 결정하는 것이 로마 카톨릭 교회에 있다고 말하면서 결국 교황이 이 모든 것을 결정하는 주체가 되는 교황 무오설까지 이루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언제든 자리를 이탈하는 것이 가장 위험한 일입니다. 군인이 부대를 이탈하여 탈영하면 어떻게 되겠죠? 우리 장로님들 한 번도 그런 경험 없으시죠? <laughs> 비상 사이렌이 울리고 난리가 나죠. 기차가 만약 선로를 이탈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끔찍한 대형 사고가 일어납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최악의 사건은 바로 창조주 하나님을 이탈하여 떠나버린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이탈하여 수많은 다른 것들로 채우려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시대를 가리켜 영적 암흑기라고 부릅니다. 감히 인간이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고자 창조주 하나님의 자리를 차지합니다. 감히 인간의 생각과 결정이 하나님의 말씀을 걷어차 버리고 대신합니다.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을 떠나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면서 완전히 타락해 버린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가운데 하나님께서 위대한 종교개혁을 일으키신 것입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외침이 바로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성경으로 였던 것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 말씀으로 들어가 주후 1세기 당시의 상황을 한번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는 사도 바울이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보낸 마지막 편지입니다.
대략 66년 전으로 추정하는데 로마 지하 감옥에서 이제 순교를 기다리면서 유언을 남기듯 간절히 당부하는 목회 서신입니다. 시대적인 배경은 이렇습니다. AD 64년 7월 로마의 대화재가 일어나면서 도시의 10개 구역 중 7개가 불에 타버립니다. 수많은 사상자가 났습니다. 심지어 이 사건의 주범이 바로 네로 황제라는 루머가 퍼질 정도로 민심이 흉흉해지자 다급해진 네로 황제는 희생양을 찾아서 당시 약자였던 기독교인들에게 책임을 전가했습니다. 이 사건이 로마 제국 최초의 조직적 박해가 되었고 화형에 처하고 십자가형에 처하고 짐승에 찢기게 하는 등 온갖 극악한 방법으로 죽였습니다. 당시 기독교 최고 지도자였던 바울도 급히 체포되어 로마 시민권자였기 때문에 십자가형은 면하고 참수형을 당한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 후서를 쓸 때 이미 자신의 죽음을 예감하고 있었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6절을 보시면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라고 밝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급박하고 절박한 상황에서 사도 바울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무엇일까요? 가장 지금 마음을 담아서 전하고 있는 내용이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6절 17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그 뒤에 마지막 장 4장 2절도 우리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4장 2절 시작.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사도 바울이 지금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에서 무엇을 지금 간절히 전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바로 성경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복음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로마 제국 미치광이와 같은 네로 황제의 이 무시무시한 핍박을 이길 힘이 어디에서 나올까요?
사탄에 굴복한 중세교회의 천년 암흑기를 깨고 종교개혁을 일으킬 힘이 과연 어디에서 나올까요? 감옥도 죽음의 위협도 기꺼이 물리치며 진정한 자유인으로 승리할 힘이 과연 어디에서 나올까요? 그 답이 바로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성경으로인 줄 믿습니다. 바울이 그러한 심정으로 오늘 본문을 썼다고 생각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 우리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었다. 영어 성경에는 All Scripture is inspired by God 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성경 66권 한 글자 한 구절 모두 성령의 감동을 통해 기록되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영이신 이 성경에는 영이신 하나님의 호흡과 숨결과 마음이 절절히 담겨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 성경이 정확무하고 1.1획도 틀림이 없으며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바로 여기에서 우리의 신앙이 출발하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이 아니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겠습니까? 성경이 아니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대속의 피를 흘리고 죽으신 유일한 구원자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성경이 아니면 어떻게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 재림하셔서 이 땅을 심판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천국으로 인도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성경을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리고 최종적으로 어떻게 완성했는지 하실 것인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가리켜 캐논, 기준과 잣대라고 말합니다. 한국교회가 표준 문서로 따르고 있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1장 6절에 성경이 우리 신앙과 삶의 유일한 표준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한번 같이 따라해 보겠습니다. 성경만이 우리 신앙과 삶의 유일한 표준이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기준과 잣대가 될 때 우리가 온전하게 될 수 있고 모든 선한 일을 행할 수 있는 참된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성경으로에 대한 내용 중에서 성도님들이 간혹 오해하는 것이 있는데 시간 관계상 두 가지인데 한 가지만 <laughs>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역사 가운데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성경으로, 이것을 오직 성경책 한 권만 필요하고 다른 책들은 필요 없다라고 잘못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혹시 예수님 믿고 나서 집안에 있던 모든 다른 책들을 다 버렸다라고 말하는 사람 들어보셨나요? 네. <laughs> 혹시 나는 다른 책은 다 필요 없고 오직 성경책만 읽는다라고 자랑스럽게 말하는 사람 보신 적 있나요? 네, 우리 <laughs> 네, 이것은 솔라 스크립투라의 뜻을 한쪽으로 이렇게 오해한 경우입니다. 세상에서 제일 위험한 사람이 누구라고 하죠? 예? 예, 책 한 권 읽는 사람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제일 무섭고 도대체 말이 안 통하는 거죠. 그밖에 모르니까. 종교개혁 시대에도 그리고 오늘날까지 이렇게 오해한 이러한 광신자들이 계속해서 있었습니다. 18세기 대부흥을 이루고 감리교를 창설한 영국의 요한 웨슬레가 다음과 같은 말을 했습니다. 나는 오직 한 책, 성경의 사람이다. 이 말의 진정한 의미는 성경 속에 우리가 찾는 모든 진리가 다 들어있고 충분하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이것을 오해해가지고 이 말만 딱 떼서 오직 성경만 필요하고 다른 책들은 다 필요 없다라고 극단으로 치우친 사람들이 간혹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실 웨슬리는 모든 분야에 대해서 닥치는 대로 독서를 했고 순회 전도를 하면서 말을 타고 가던 중에 말을 타고 가면서 책을 읽다 보니까 말에 떨어져가지고 낙마를 한 적이 있을 정도로 독서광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인간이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고 듣고 싶은 것만 들으려고 하는 죄된 속성 때문에 이렇게 한쪽으로 치우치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뜻을 가리켜 자신의 뜻을 나타내는 것을 가리켜 revelation, 계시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계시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는 특별계시 성경이고, 두 번째 다른 하나는 일반계시 자연, 역사, 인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직접 분명하고 직접적으로 자신의 뜻을 나타내신 특별 계시 성경을 가장 우선적으로 받고 순종하되, 또한 하나님을 다양한 방식으로 알 수 있도록 은혜로 주신 일반 계시, 자연, 역사, 인간에 대한 이해를 결코 소홀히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 목회 데이터 연구소 지용근 대표님의 한국교회 설문조사 내용을 들으면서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우리나라 기독교, 불교, 천주교 중에서 기독교에 대한 신뢰도가 가장 낮다는 것입니다. 일반인들이 불교에 대해서 이렇게 떠올린다고 합니다. 자비와 포용과 상생. 그리고 천주교에 대해서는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희생과 헌신과 모범. 그런데 우리 기독교에 대해서는 너무나 안타깝게도 독선과 배타와 오만이라는 대답을 했다는 것입니다. 정말 너무나 불행한 일입니다. 기독교에 대한 신뢰도가 코로나 전에 32%였는데 코로나가 끝나고 조사해 보니까 21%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더 심각한 것은 기독교인들 빼고 무종교, 종교가 없는 사람들에게 물었더니 기독교 신뢰도가 겨우 9%였다는 것입니다. 이것도 몇 년 전 조사이기 때문에 계엄과 탄핵 이후 지금 조사한다면 훨씬 더 떨어졌을 것 같다고 심각하게 걱정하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한국교회 신뢰도가 이렇게 떨어진 것일까요? 왜 한국교회가 개신교 이래 가장 타락한 교회라고 하는 그런 말을 듣게 되었을까요? 도대체 왜 기독교라는 말도 안 되는 정말 어처구니 없는 비난과 조롱을 받고 제2의 종교개혁이 일어나야 한다는 이야기가 돌았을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성경으로에 대한 참 뜻을 착각하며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이제 다시 우리가 하나님의 위대한 종교개혁의 정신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성경을 우리 삶과 신앙과 삶의 유일한 기준과 잣대로 삼아야 합니다.
특별계시와 일반 계시의 아름다운 조화를 이루어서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이라는 참된 십자가의 뜻을 실천해야 하겠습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다시 한번 종교개혁의 정신과 솔라 스크립투라의 고백이 내 삶 속에서 회복되고 내 자신부터 변화와 개혁을 경험하게 되시길 소망합니다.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 40일 성경 일독 유튜브를 시작한 거 아시죠? 네, 김민건 목사님께서 오늘 저를 유튜버라고 이렇게 반갑게 <laughs> 맞아 주셨는데요. 감사하게도 담임 목사님께서 광고해 주시고 또 저희 제자 일반 권사님들께서 기도와 참여로 함께 주셔서 한 주 만에 구독자가 무려 46명이 되었습니다. <laughs> 그런데 구독자 10,000명이 목표이기 때문에 여기 계신 분들이 한 사람당 100명에게 이 기쁜 소식을 전해 주어야 <laughs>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성경을 한 글자 한 글자 직접 읽으면서 녹음하고 이렇게 올리다 보니까 이 성경이 나에게 전해지기까지 얼마나 많은 분들의 수고와 헌신이 있었는지 새삼 실감이 납니다. 모세가 처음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돌판 십계명과 율법을 받을 때 40일 동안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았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 40일 동안 밤낮으로 금식하시며 주리신 후에 사탄에게 세 가지 시험을 받으실 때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적해서 승리하셨습니다. 이후 사도 바울, 초대교회 어거스틴, 종교개혁자 칼빈, 그리고 우리 한국교회에 처음 성경을 전해준 토마스 선교사님 등등 정말 헤아릴 수 없는 많은 분들의 뜨거운 헌신과 열정, 순교의 피로 오늘 나에게 성경이 주어졌다는 사실에 감사함과 감동이 새롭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전에는 연말 연초에 성경 일독하는 사람이 참 많았습니다. 그리고 기도원에 가서 금식 기도하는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주변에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도 많았는데 지금은 과연 어떠한가? 하나님과 신앙에 대한 열기와 관심이 너무나 차갑게 식어버린 것 아닌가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 자신부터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마음으로 40일 성경 일독을 시작했습니다.
저부터 다시 기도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하루에 한 끼 정도 먹으면서 금식하며 제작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하고 좀 달라지지 않았나요? 네. <laughs> 많이 빠졌습니다. <laughs> 저부터 다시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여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회복되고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길 소망하는 마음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부끄러운 고백인데 솔직히 가정의 경제 상황이 아주 안 좋습니다. 완전히 바닥이 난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제가 온라인 상담을 또 새롭게 오픈했습니다. 저의 온라인 상담 닉네임은 마음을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네. 제가 뭐라도 하고 택배나 쿠팡 등 즉시적인 일을 해서 당장 충당해야 할 비상 상황입니다. 이제 내일 고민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저희 어머니께는 너무 죄송한데 어머니께서 이제 손녀딸 저희 이제 하일에게 선물로 주신 금목걸이를 팔아야 되지 않을까 지금 <laughs> 고민 중입니다. 제가 솔직하게 말씀을 드린 이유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의 마음에는 세상이 줄 수 없는 주님의 평안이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죽어도 우리에게 부활과 영생과 천국이 선물로 주어지는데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하고 기도할 수 있다면 가장 최고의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에 매달리는 이 마지막 40일 동안 어떻게 응답될지 기대감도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밤이 가장 깊었을 때가 새벽이 가장 가까이 왔다는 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벼랑 끝에서라는 시의 마지막 구절이 이렇게 끝납니다. 벼랑 끝으로 갔다. 그분이 밀었고 나는 비로소 날았다. 이런 의미에서 인간의 끝이 하나님의 시작입니다 라는 말은 언제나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시 나타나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속히 일하실 것입니다. 인생의 한계와 벼랑 끝에 몰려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과 또한 조국 대한민국과 한국교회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새 역사와 위대한 부흥의 역사가 일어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은 마지막 때입니다. 무시무시하게 치열한 영적 전투가 치열하게 벌어지고 있습니다. 포스트 포스트 모더니즘의 시대, 뉴에이지의 시대, 극단적인 이기주의 시대입니다. 철저하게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절대적인 진리 성경을 완전히 거부합니다. 한마디로 각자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심지어 교회 안에도 진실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성도들을 찾아보기 힘든 시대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구약의 사사기 시대요, 16세기 중세 로마 가톨릭의 암흑기 시대요, 또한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에 참으로 절망스러운 모습입니다. 구약 이스라엘 남유다가 멸망하기 직전 예레미야서 5장 1절은 이렇게 절규하듯 선언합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태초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신 세상입니다. 인간이 범죄함으로 실패했지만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다시 회복시키셨습니다. 또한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신 후에 약속하신 대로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오늘도 온 우주와 만물과 인생을 다스리시며 인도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와 말씀하시고 교제하시고 소통하기를 기뻐하시는 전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공예배를 통해서 선포된 하나님의 바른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개인적으로 성경을 묵상하며 증거하는 시간을 통해서 언제든지 어디서나 임재하시고 함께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그리고 평생에 걸친 신앙생활 동안에 예배를 통해 말씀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시기 바랍니다. 오직 성경을 내 신앙과 삶의 유일한 기준과 잣대로 삼고 순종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파하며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부지런히 가르쳐 전수하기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심히 기뻐하시며 성령을 물붓듯이 부어주시고 축복하실 것입니다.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성경으로 자랑스러운 종교개혁의 후예들이 되실 것입니다. 절체절명의 위기라고 하는 이 마지막 때 제2의 종교개혁의 소중한 밀알과 불꽃이 되시는 저와 동성교회 성도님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